안녕하세요, 여수일번입니다. 어, 오늘은 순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순광을 이렇게 일주일 단위로 한번 우리가 알아보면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될지, 어떤 것들이 좋은지, 어디가 많이 거래되고 있는지 이런 거 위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보실 것은 순천인데, 일단은 어, 순천의 거래량이 가장 많이 되는, 거래가 가장 많이 되는 아파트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일 위는 한양수자인 디에스티지고요. 이 등은 중흥 에듀윌 구 단지, 삼 등은 포레나 순천, 사 등은 중흥 S클래스 육 단지, 오 위는 이편한 세상 순천 어반타워입니다. 어, 이렇게 보듯이 신축들이 조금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. 그리고, 어, 분양을 해서 신축이 되거나 혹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준신축에 가까운 것들이 거래가 많이 된다라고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 등부터 오 등까지만 일단 보-, 보겠고, 나머지 것들은 지금 거의 신대지구에 있는 것들이 몰려있기 때문에, 어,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. 지금 첫 번째로 거래되고 있는 한양 수자인 먼저 보겠습니다. 지금 실거래가 기준으로 삼억 오천, 삼억 이천 뭐 이렇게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시면, 어, 팔십사 기준으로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가장 거래가 많이 되는 거니까요. 삼억 오천, 삼억 이천, 삼억 이천, 삼억 삼천, 삼억 사천, 삼억 육천, 삼억 천만 원에도 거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삼억 천에서 삼억 오, 육천까지 좀 거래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, 거래량이 이렇게 많았다는 거는 그만큼 가격에 조금 메리트가 있었다, 이렇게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가격적인 메리트, 그리고 신축, 어, 이런 것들이 가장 큰, 어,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나. 어, 이게 무조건 거래가 많이 됐다고 무조건 좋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거래가 많이 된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시면 좋겠고요. 네이버 부동산에서도 보면은 지금 매매가, 어, 마흔다섯 개, 전세가 팔십칠 개, 월세 사십육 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매매가 예전보다 많이 줄은 것을 볼 수 있고요. 전세는 조금 많이 늘어나고 월세도 좀 많이 늘어났다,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입주장이니까 전월세가 많이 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실거주 분들이 아무래도, 어, 많은 거래를 하면서 들어가려고 사신 것 같아요. 신축이다 보니까. 지금 가장 낮은 가격은 네이버 호가상 삼억 팔백오십, 어, 삼억 이천만 원 정도 이렇게 돼 있고, 삼억 천만 원짜리도 있고요. 삼억 천삼백 뭐 이렇게 있는데, 어, 지금 저층이니까 뭐 중고층으로 가면 조금 더 비싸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층 위주로 남았고, 지금 중고층 가니까 삼억 삼천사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이번에 높은 가격 순으로 볼 텐데요. 높은 가격은 삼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뭐 그래도 뭐 아까 보셨던 실거래가 삼억 천에서 삼억 육천 사이, 삼억 칠천 사이를 아직도 나와 있다 보시면 좋겠는데, 이거는 저층이니까 조금 더 비싼 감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아무래도 순천하면은 신대지구를 빼고 얘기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신대지구 학원 개수만 봐도 육십세 개 학원이 이렇게 좀 자리를 잡고 있다, 이렇게 아파트 실거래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장 인기가 좋은 거는 지금, 어, 중흥에듀 구 단지, 육 단지 뭐 이렇게 인기가 좋은데요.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신대초등학교, 승평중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엄마들이 바로바로 학교와 중학교를 이렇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육 단지도 조금 인기가 있는 게 바로 갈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어서 거래가 되지 않는가 합니다. 물론 어, 거래가 많이 된다고 무조건 좋은 아파트다, 괜찮은 아파트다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만큼 좀 인기가 있다, 이렇게 좀 확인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네이버로 한번 보시면, 어, 에듀 구 단지 같은 경우는 매매가 사십사 개, 전세 열 개, 월세 열여섯 개 있습니다. 물론 동일 매물들도 있을 수 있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매매 지금 가장 높은 가격은 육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. 가장 낮은 거는 오 구 타입 기준으로 이억 오천, 뭐 이억 육천오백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고, 어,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옆에 중흥 육 단지도 한번 보겠습니다. 중흥 육 단지는 일단 높은 가격 순으로 일단은 이게 큰 평수니까 좀 제외하고 오억 삼천, 어, 오억 삼천이, 어, 높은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. 팔십사 기준입니다. 삼십삼 평 기준요. 낮은 가격을 보시면, 어, 오 구 타입 한 이십오 평 정도 되겠죠. 이억 삼천오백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삼십사 평과 그다음, 그 다음에 이십오 평은 조금 갭 차이가 좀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서, 어, 본인에 맞게끔 잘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삼 위에 랭크된 포레나 순천을 한번 보겠습니다. 포레나 순천 지금 매매가 삼억 사천, 삼억 이천, 삼억 천, 삼억 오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삼억대를 유지하는 신축이 많이 이제 앞으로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는 것 같고요. 삼억 삼천, 삼억 사천, 삼억 사천 이 정도에 거래된다면 아무래도 거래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위치는 뭐 고속도로를 바로 탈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지만 그 근처에 좀 인프라가 약간 부족하다 이런 것들 때문에, 어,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. 네, 포레나 순천도 일단 네이버로 보시면 매매 스물다섯 개, 전세 열한 개, 월세 열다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저는, 어, 동일 매물 묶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는 거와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매매를 보시면 지금 가장 낮게 되어 있는 게 삼억 칠백, 삼억 어, 한 삼억 삼천에서 사백, 삼억 칠백오십 정도 나와 있고요. 삼억 천육백오십, 그 다음에 삼억 천칠백오십, 뭐 이 정도 돼 있습니다. 중층인데, 그러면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가격은 아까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그렇게 비싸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, 이 편한 세상 순천 어반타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도 거래된 거 보면 삼억 육천, 삼억 칠천, 사억 천, 삼억 오천 뭐 이렇게 거래가 좀 됐던 걸 볼 수 있고요. 여기는 삼억 중반부터 사억까지가 좀 거래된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래량 좀 더 보시면 삼억 팔천, 사억 천 뭐 이 정도 거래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이버로도 함께 보시겠습니다. 어, 네이버에서 보시면 매매가 오십 개, 전세가, 어, 사십다섯 개, 월세 삼십아홉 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지금 상황에서, 어, 입주장을 좀 치러야 되니까 이렇게 전월세가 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가장 낮은 가격으로는 삼억 육천, 이게 중층인데 삼억 육천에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삼억 육천 이백오십 뭐 이렇게 나와 있어서, 어, 지금 상황에서는 뭐 그래도, 어, 예전 실거래보다는 조금 더 싸게 나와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. 물론 동호수에 따라서, 어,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떻게 매물이 많이 있는지 없는지를 조금 살펴보면 순천은 지금 월세 물량이 좀 많이 늘어나고, 여기 녹색이 월세입니다. 전세가 이렇게 약간, 어, 주황색 계열이 띄고 있죠. 이 주황색 계열이, 어, 전세인데 전세가 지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다. 보시고 매매는 좀 줄었다가 다시 좀 늘어나는 추세이지만 그래도 최고점에 비해서 많이 좀 줄고 있다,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급매들이 어느 정도 조금 사라지곤 있지만 아직까지 매물은 있다. 그리고 전월세가 조금 더 올라와주고 전월세 물량이 좀 없어진다면 순천도 그때부터는 조금 전원 상승할 수 있다고 보지만 아직은, 어, 상승을 하려면 이렇게 전월세가 좀 많이 없어지고 매매 물량도 좀 없어지는 그 시기가, 어, 상승의 초입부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지금은 급매가 어느 정도 거래가 되는 거지 상승으로 확 바뀌었다 이렇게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뉴스를 보시면 네이버에 둔촌주공 이렇게 쳐보시면, 어, 둔촌주공 쭉쭉 대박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 어, 둔촌주공 사만 명, 영등포 자이 이백 대 일, 청약시장에 봄이 왔나 이렇게 돼 있는데, 결국은 좋은 입지 그리고 좋은 가격이라면 사람들이 아직 살 만한 그 매수 심리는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보실 수 있겠고, 어, 본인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가격이 좋은지에 따라서, 어, 거래는 될 수 있고 그런 매물을 사람들은 찾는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좋다 이게 아니라 얼마나 이곳이 이 가격에 합당한지 여부를 잘 확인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어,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크게 여러분들이 재테크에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, 저희가 어, 밴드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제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어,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어, 전화 주시거나 찾아와서 상담하시면 어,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